짧은 기간의 단기 체류 외국인도 2주간의 자가격리를 지켜야 하므로 사실상 외국인 입국이 제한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미국은 이틀 만에 사망자가 2배로 늘었습니다. 뉴욕주는 나흘 만에 확진자 수가 또 2배로 늘었습니다. 미국이 이제 뭐 확진자도 가장 많은 나라가 됐고요. 일본의 일일 확진자 수가 우리 2배를 넘고 있습니다. 손정혜 변호사, 최영일 시사평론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변호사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긴급재난지원금 이야기 먼저 할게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 하위 70%, 그러니까 좀 넉넉한 분 30%를 뺀 가구에게 4인 가구라면 100만 원씩 주겠다 이런 겁니다.
빼고 100만 원. 맞습니다.
네.
또 뭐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전격 발표를 했죠.
네.
긴급재난지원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정부 발표문에 따르면 그동안 이야기하던 재난기본소득과는 다르다.
네.
정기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1회 주는 거다. 그래서 1인 가구는 40만 원, 2인 가구 60, 3인 가구 80, 4인 가구 이상은 100만 원.
어떤 분들은 4인 가구 100만 원이니까 1인당 25만 원씩 주는 걸로 알고 계시던데 그렇지 않고요.
아닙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금액은 저렇게 돼 있고 월 기준 소득이 나와 있죠.
그렇지 않고, 네.
1인 가구는 한 263만 원이고 4인 가구는 712만 원 정도.
네.
세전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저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더 자세한 것은 인터넷 내에서 한번 이제 본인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본인이 직접 신청하는 것이 이 핵심 내용인데, 그런데 이게 한 전국에 2천여 가구 정도 되는데 1,400여 가구,
네. 네. 1,400만 가구. 네. 가구.
1,400만 가구, 1,400만 가구, 한 3,600만여 명 이 정도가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소득 인정액을 계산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초연금 어르신들 드릴 때 왜 거긴 70%인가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뭐 예금이며 재산이며 다 계산해서 이렇게 복잡한 계산법이 있더군요.
네, 있습니다.
네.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제가 아까 그 사이트 복지 자막에 좀 넣어줄 수 있어요? 복지로 사이트. 네, 정부가 운영하는.
복지로. 네.
여기에 이제 소득, 뭐 네이버에서 복지로 치시면 됩니다.
네.
근데 소득 인정액 계산 좀 해보려고 했더니 너무 접속자가 많아서 일단 지금은 안 됩니다.
까다롭죠. 네네. 지금.
네, 뭐 조금 시간 지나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한 취지라든지 들어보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이 결정은 쉽지 않은 결정이어서 많은 회의와 토론을 거쳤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모든 국민이 고통받았고 모든 국민이 함께 방역에 참여했습니다. 모든 국민이 고통과 노력에 대해 보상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로서는 끝을 알 수 없는 경제 충격에 대비하고 고용 불안과 기업의 유동성 위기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재정 여력을 최대한 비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좀 더 견딜 수 있는 분들은 보다 소득이 적은 분들을 위해 널리 이해하고 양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경제적으로 좀 더 견딜 수 있는 분들은 보다 소득이 적은 분들을 위해 널리 이해하고 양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네.
당연히 이제 30%에 해당하시는 분들 중에는 우리도 이제 받고 싶다 이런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laughs> 네.
좀 더 견딜 수 있는 분은 그렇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이해하고 배려해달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30% 다른 방식으로 또 지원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2차 추경안이 제출이 돼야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총선 직후에 이걸 처리하겠다라는 게 이제 대통령님의 말씀이었고요.
네. 5월 초쯤에는 아마 지급이, 총선 전에는 안 주고
그렇죠. 집행되게 하겠다.
네, 총선 전에는 어렵고 5월경에 이제 지급되는데 아마도 지역 화폐 가능성이 많습니다.
5월 초쯤에는 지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역 상품권이라든가 지역 화폐를 통해서 지역 사이에 어떤 매출이 일어나게끔 하는 방안들도 지금 고려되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지자체에서 이제 지역 상품권이나 이런 것들이 마련될 텐데 한 달 정도만 조금 기다리시면 그래도 조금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합니다.
네. 아마 기한을 한 석 달 정도로 해서, 그죠?
맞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 또 아껴두시면 이게 바로 또 소비 진작의 효과가 없으니까.
기한은 석 달. 예.
네.
대구에서도 이제 그런 항의가 있었는데 왜 현금으로 주지 않느냐.
네.
현금이 필요하다.
네.
하지만 문제는 현금은 들어가서 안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말씀하신 대로 한 적어도 2, 3개월 내에 이 돈은 돌아야 되는 돈으로, 그러니까 경제에도 도움을 주고 가계에도 도움을 주는 방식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모델이 사실은 왜 30%에 30%, 상위 30% 참아달라, 견뎌달라, 이해해달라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모델을 시뮬레이션 했어요.
네.
그러니까 홍콩 마카오 모델은 전체에게 다 주는 거예요.
네.
근데 그쪽은 이제 작은, 요즘은 국가가 아니죠. 중국의 일부니까 작은 도시들이고 주민들이 작습니다.
네.
미국 같은 경우가 딱 이 모델이에요. 미국, 호주가 상위 20, 30%는 좀 견뎌달라. 하위에게 주겠다. 그래서 이 이제 미국, 호주 방식을 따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재원이 한 9조 원 넘게 들던데 이건 어떻게 합니까?
10조가 조금 넘고요. 오늘 발표된 것 중에 10조가 좀 넘는 것 중에 이제 1조 이상은 일부는 이 긴급 지원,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이고 말씀하신 대로 이 긴급 재정 지원금은 9조가 좀 넘는데 이 재정은 결국은 이제 이 추가적인 추경인데 결국은 추경이 대부분 국채 발행을 하지 않습니까?
아, 10조가 조금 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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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대목인데 문재인 대통령 이것뿐이 아닙니다. 이건 긴급 재정인 것이고 지금 또 이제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뿐 아니고 이 유동성 위기에 처한 대기업까지 지원하겠다고 하니까 지금 50조가 100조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또 김종인 지금 야당 이 선대본부장도 100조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이 코로나19와 관련해서 경제 살리는 데는 100조 원대 이상은 들어가지 않겠는가 추정을 해봅니다.
네. 네. 그 기업들을 위한 또 소상공인들을 위한 100조는 다 재정이 아니고 아마 신용보강이나 이런 것들, 은행 쪽에서도 또 기금을 만들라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융자 지원이 대부분이고요.
또 대출 부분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주로 이제 이 보증을 하는 형태로 지원하는 게 대부분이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한 10조 원, 한 9조 원 정도 드는데 일단은 뭐 다른 예산에서 전용하고 다시 추경을 해서, 그러니까 국회는 뭐 당연히 국회 통과해야겠군요.
네. 그걸 보충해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국회의 통과는 필수입니다.
허락을 받고 이제 다시 채워 넣겠군요.
네.
알겠습니다. 코로나 상황 보겠습니다. 아, 하루 사이에 78명 늘었어요. 네.
네, 총 9,661명이고요.
네.
그중에 이제 해외 유입자가 40% 가까이 되는 29명이 되다 보니까 국가에서도 이제 특단의 조치가 내려온 상황입니다.
네.
모든 내외 국민, 그러니까 국적자가 외국인이든 한국인이든 모두 2주간 자가격리 의무화 조치를 시킨다는 것이고요.
네.
자가격리 격리를 의무화시킨다는 것은 본인이 주거지가 없을 때는 얼마 전에 또 숙소 모텔이나 호텔이나 여기에 이제 들어가셨다가 문제가 된
그럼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사례도 있었는데 시설 격리를 의무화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사실상 입국 제한 효과가 발휘될 수 있다는 것이고 더군다나 그 시설에 들어가는 비용, 그러니까 하루에 한 10만 원 정도 되는 140만 원의 비용도 자부담 원칙으로 한다고 하니까 지금 이제 외국인 입국 비율이 한 10% 확진자죠.
네. 네.
국민이 한 90% 들어오고 외국인이 10%라고 하는데 이 단기 체류 외국인 같은 경우도 상당 부분 좀 줄어들 것이다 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사실상 입국 금지라는 게, 그러니까 영국 사람이 사업 때문에 한국 들어가는데 그러면 시설에 2주 동안 갇혀야 되니까 사실상 막는 효과가 있고, 우리 국민들은 더 엄격하게 2주간, 그럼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 집이 있을 테니까 부모님 집이라든지 자기 집이 그런 분들도 이제 엄격하게 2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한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특히 이제 단기 체류 외국인 같은 경우는 2주를 자가격리한다고 한다면 사실은 140만 원을 내고 그 비싸진 그 항공료를 내고 들어올 만한 외국인들이 크게 많지 않다라는 것이고요.
네. 네, 그러네요. 네. 정말 중요한 업무를 갖고 있는 분들만 들어오세요, 이런 뜻이군요.
네.
다만 예외적으로 이제 공무라든가 이제 비자, 외교 업무들을 하는 분들이 들어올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이런 자가격리 의무 대신 능동감시를 한다라고 지금
네. 네.
네.
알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면 시설 내에 시설 확충이 돼야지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현재는 1,600개 시를 이제 확보했다. 현재 시점으로는 안정적으로 시설을 격리할 수 있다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진행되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떤 분들은 아니 자가격리하면 호텔 가서 조용히 혼자 있으면 되지 않느냐. 심지어 일부 어떤 그 이번에 해외에서 지금 많이 우리 국민들 학생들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호텔에 조용히 있으면 되지 않겠냐는데 굉장히 위험한 거죠. 거기 계속해서 시트도 갈 것이고 음식도 시켜 먹을 거고요.
접촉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현재 시점에서는 만약에 자가격리가 의무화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숙박업소를 가게 되면 그 관련돼서 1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아, 그렇습니까?
그렇죠.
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정해진 집 아니면 호텔, 숙박업소는 절대 가서는
네. 절대 가면 안 됩니다.
네.
안 되고요.
네.
시설 격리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자, 들으셨죠? 손정혜 변호사 설명처럼 권고가 아니고 불법입니다. 어길 경우에. 네. 그런데 뭐 여기저기서 이렇게 저렇게 어긴 사람들 정말 뉴스가 많이 나옵니다.
네.
전번에 지난주에 왜 제주 여행 갔다가 그 유학 일상에서 귀국한 딸 데리고 어머니가 제주도 갔다 확진 받아서 제주도가 아주 발칵 뒤집혔던 사건.
모녀, 유학생 모녀. 제주를 갔었죠. 네.
오늘 제주도가 그거 손배 소송 넣었더군요.
네.
네. 수원에서는 영국 사람이 우리나라 들어왔다가 또 원칙을 안 지켰더군요.
네, 네. 그러니까 해외를 거쳐서 우리나라로 들어왔는데 수원시가 밝힌 것에 따르면 이 영국인 남성이 4개 도시를 돌았고요.
네. 네.
심지어 뭐 스크린 골프장 같은 데서도 이제 골프도 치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정세균 총리가 이야기한 절대 안 되는 3개 시설 중에 하나예요.
네.
종교, 그리고 학원, 또 하나 이제 유흥, 또 하나는 뭐냐면 실내 스포츠 시설이란 말이에요. 근데 스크린 골프를 쳤어요. 그래서 23명을 접촉했기 때문에 다 자가격리에 들어가야 하는 이 민폐 외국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법무부는 추방을 검토한다는 건데 여기 우리 법조인도 나와 계시지만 출입국 관리법 11조와 46조에 명백한 감염병에 걸려서 공익을 저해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강제 퇴거도 가능하다는 법조항이 있습니다.
네. 네. 진짜 분위기는 시범 삼아 한 명 외국인 한 명 쫓아낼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 강제 추방에 대한 법률적인 근거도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 나아가서는 강제 추방뿐만 아니라 지금 손해배상 청구도 지금 제기하겠다라는 것이고요.
네.
강제 추방된 게 끝이 아니고 만약에 이렇게 자가격리 수칙을 위반해서 우리나라에서 불법 행위를 저지른 경우에는 나중에 입국금지 조치까지 한다는 겁니다. 지금 추방돼도 한국에 다시 못 들어오게끔 입국금지도 할 수 있다라고 보니까 외국인 분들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의 당국의 어떤 수칙 이런 것들 잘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이분은 아예 격리 대상이 아니고 자가격리 대상이 아니고 확진 판정을 받은 여성인데 신천지 교육생이고 신도인데 확진 판정받아서 경증이면 생활치료센터에 있잖아요.
네, 네. 신도죠. 네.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해 있다가 네네.
빠져나와서.
이제 감시가 소홀한 이제 뭔가 이 저 물품들이 들고 나오는 이 통로를 통해서 빠져나와서 거리 이 저 동네를 활보했죠.
네. 네.
지금 이제 원한해 보이는 여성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결국은 적발이 돼서 잡으러 가는데 지금 춤을 추면서 <laughs> 달아나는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네. 마치 저 잡으러 온 방역당국 사람들을 조롱하듯이, 네, 저렇게.
네. 조롱하듯이, 네네. 춤추면서 도망가는 모습을 보여서 저게 뭐 또 닐리리 만보라는 제목이 붙어 있더군요. 근데 이게 지금 뭐 희화화해서 우리가 이 재미있게 웃자고 이야기할 영상이 아니고 이 사실은 펜션 노부부를 상당한 위험에 빠뜨렸다는 내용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군요. 네.
왜냐하면 확진자가 아닌 것처럼 마치 펜션에 투숙할 것처럼 해서 커피까지 얻어 마셨는데 이 입에 댔다가 노부부의 부인이 커피를 오히려 마시는 상황이라 상당히 섬뜩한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어요.
그 사건이 이 사건입니까?
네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말씀하셨던 생활치료 시설을 탈출했다가 사실은 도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렇게 엉뚱한 모습을 보이는 것들, 이런 게 좀 정말 좀 이 뭐랄까 지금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어서 일탈이라고 하기에도 참 씁쓸한 장면입니다.
네. 네. 그러네요, 진짜. 네. 모범적인 사례도 물론 많아요. 그중에 하나만 저희가 추려봤는데요. 네. 유럽의 예술학교 때문에 나갔던 발레 선생님과 학생들 정말 원칙대로 했더군요.
그러니까 시험도 제대로 보지 못해서 이제 조기 귀국해야 되는 결정을 하고 들어오는데, 예, 강사께서 이제 혹여라도 확진됐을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려우니까 아예 이제 공항에 차를 가져다 놓게 해서 대중교통을 타지 않으셨고요.
네. 독일, 영국을 갔다가 네. 네.
물론 뭐 마스크나 이런 여러 가지 수칙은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시지 못하니까 전원주택 방 4개짜리에서 화장실 3개 있는 곳을 마련을 해서 어느 누구하고도 접촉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자가격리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네. 그 네 명이 모두 접촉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예.
가족도 없고. 네.
다행히 같이 간 그 고등학생들 3명 모두 음성 판정이
네.
네.
나왔고 강사 선생님 한 분 지금 확진인데 접촉자가 0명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만큼 접촉해서 확진이 받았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거나 감염을 시키지 않았다는 점에서 모범 사례로 꼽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잘 보면 그러니까 저게 나를 위한 행동이 아니고 남을 위한 행동이에요. 그죠?
그렇죠.
남에게 이만큼이라도 우리가 해를 끼치면 안 되겠다는, 네, 공동체 의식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0도 1도 민폐를 끼치지 않겠다라는 행동 수칙에 저런 모습이 사실은 가장 기본의 기본인데 지금 아까 앞서 보신 일탈들 때문에 저런 분들의 저런 모습이 참 진짜 고귀해 보이는 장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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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강사, 여자 강사, 그 발레 강사님이 자기 아버지한테 차를 인천공항에 갖다 놓으면 아버지는 이제 대중교통으로 가시고.
자신이 예,
아버지하고도 접촉을 하지 않았다는
네.
하지 않았죠.
것이고요.
네.
비행기 안에서 어떻게 격리해서 사람들과 접촉하지 않을까 대책까지 세웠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전원주택도 친척집이라서 아무도 들어오시지 마라.
맞아요.
네.
우리만 들어가겠다고 하고 화장실도 분리해서 쓰고
빌렸죠.
네.
그 안 공간에서도 분리 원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정말 강사 선생님은 확진을 받았지만 같이 간 3명은 음성이라고 하니까 정말 다행인 상황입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진짜.
네.
물론 뭐 한번 확진을 받았지만. 자, 해외 상황 보겠습니다. 심각한 유럽의 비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사망자가 10,000명을 넘어섰고요.
10,000명을 넘었군요.
네.
지금 전 세계에서 사망자가 3만 명을 넘었는데요.
네.
그중에 10,000명이 이탈리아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중국의 3배 사망자만 보면 스페인이 중국의 2배니까. 네.
스페인이 중국의 약 2배로 돼 있는데 6,600명이 넘으면 2배인데 이 조금 전 시간으로 보면 스페인은 중국 사망자의 2배를 이미 넘겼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지금 이제 7,000명에 육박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외의 국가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것은 역시 미국입니다.
네.
보시면 13만 명을 넘겨서 14만 명을 향해 가고 있는데 저 안에서도 5만 명 이상이 뉴욕주에 지금 밀집해 있다는 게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우리나라가 초기에는 중국 다음으로 확진자가 많은 나라였어요. 어느새 지금 우리나라는 12위로 떨어졌고 이 우리나라 위로는 다 10,000명 이상의 확진자가 나온 국가들입니다.
네. 저 표에서 보시면 중간에 미국의 확진자 수가 13만 명 해서 이제 전 세계 확진자는 미국에 제일 많고요. 표에 다 나오지 않지만 네덜란드, 벨기에, 한국이 얼추 확진자가 10,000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네덜란드가 사망자가 770명, 벨기에가 380명, 한국이 150명이니까 그 수치만 봐도 우리가 참 잘 대응하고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치사율, 치명률이 중요한데 우리도 안타깝죠.
네.
지금 어제도 8명의 추가 사망자가 발표됐는데 우리는 지금 158명도 너무 안타까운 숫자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일단 치사율이 1은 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들과의 비교 수치를 보면 지금 후발로 확진이 지금 막 늘어나고 있는 나라들은 굉장히 위험한 게 사망률 측면에서 위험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확진자 수는 똑같은데 한국만 턱없이 사망자가 부족하다는 건 우리가 광범위하게 검사를 했다는 뜻도 되고 확진된 사람들 중에 위험군을 잘 관리하고 있다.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는 이런 뜻도 됩니다. 네. 그래픽 하나 더 볼까요? 저희가 KBS가 만든 그래픽인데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격도가 그러니까 이게 가파르게 올라간다는 뜻은 기울기가 가파를수록 더 환자가 급격하게 늘었다는 거죠.
기울기가 급격하게 늘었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탈리아는 상당히 완만하게 는 것 같아요.
네.
미국과 비교해서 그렇습니다. 이탈리아도 굉장히 빠르게 는 것이고 이탈리아, 스페인이 빠르게 확진이 증가했는데 미국의 속도가 워낙 압도적입니다.
네.
하루에 10,000명씩 지금 늘어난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3월 16일과 일주일 후를 비교해보면 10,000명에서 10만 명이 돼버렸으니까 10배가 올라간 거잖아요.
네.
지금 미국이 심각하고 사실은 여기는 그래프에 안 나와 있지만 많은 의료 전문가들은 일본이 뒤늦게 미국을 따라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문제는 이걸 검사를 해야 찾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일본은 검사 속도가 느립니다.
네.
자, 그래서 미국이 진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네.
이탈리아가 심각했고 스페인이 심각했는데 미국이 정말 크게 심각해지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뉴욕주 등 3개 주를 아예 봉쇄하겠다는 걸 검토한다는 이야기를 했다가 또 여론 때문에 다시 되돌렸습니다. 그 부분 보겠습니다.
Between 100 and 200,000 cases, but I don't want to be held to that because it's excuse me, deaths. I mean, we're going to have millions of cases.
A quarantine, because it's such a hot area of New York, New Jersey, and Connecticut. We'll be announcing that one way or the other fairly soon.
이에 뉴욕 주지사가 대통령이 뉴욕에게 전쟁 선포하는 거냐, 중국의 우한 봉쇄와 뭐가 다르냐 이렇게 반발했고요.
That's not a quarantine. That would be a lockdown. If you said that we are geographically confining people, that would be a lockdown. Then we would be Wuhan, China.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은 뉴욕 등 3개 주의 강제격리가 필요하다는 말을 10시간 만에 철회했습니다. 네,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뉴욕, 뉴저지, 코네티컷이 유독 소득이 높고 제일 잘 사는 또 민주당 지지세가 높은 곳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공교롭게도. 네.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마음이 급해요. 빨리 빨리 잡고 싶은데
원래는 부활절 기점으로 경제활동을
4월 10일, 네.
맞아요.
재개한다라고 했지만 지금 상황으로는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워진 상황이고요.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해서 연장하겠다. 4월 30일까지 다시 지켜달라고 이제 입장을 밝힐 수밖에 없는
4월 30일까지.
음.
상황인데 일단 10인 초과 모임을 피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가능하면 일이나 수업을 집에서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나아가서는 음식점 안에서 식사하지 마라.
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to go 이제 포장해서 가져가게끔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유 재량에 의한 뭐 여행이라든가 사교 방문을 피하라고 하는 것은 가급적이면 집 밖에 나가지 말라 이런 당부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가이드라인은 4월 30일까지라고 하지만 또다시 연장될 가능성도 지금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네.
음.
미국의 상황을 엿볼 수 있는 사진 몇 장 보겠습니다. 네.
음.
저기 손녀가 한 요양시설을 방문해서 내 결혼 소식을 저렇게 창문 앞에서 알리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음.
감염 우려 때문에 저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도 할머니 생일에 이제 축하하는 손녀 이런
네.
아, 그림을.
모습들 지금 생일 축하를 요양시설 외부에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할머니가 100세 생일인데 손자들이 요양시설에 들어가질 못합니다.
창 밖에서.
워낙, 아, 할머니 모습도 있군요.
예.
워낙 감염의 위험이 크기 때문에 요양시설은 큰일 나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병원 창문에서 저렇게 뭐라고 써 있느냐면 내 와이프 살려줘서 고맙다라고
네.
음.
병원 창문에서 그 글을 써서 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네.
음.
지금 병원 내 감염, 요양시설 감염이 우려가 되고 있다 보니까 저렇게 메시지 편지도 저렇게 글을 적어서 창문 밖에서 하는 모습입니다.
네. 네. 아내의 인생을 구해줘서 고마워요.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할아버지가 푯말을 들고 병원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병원 안으로 못 들어가서 감사의 말도 못 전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안에 확진자들이 있으니까.
안타깝죠.
며칠 전에 저희도 전해드렸는데 스페인 안에서 양로원에 어르신들이 10명 넘게 숨진 채 발견돼서 확진자가 나왔으니까 혹시 의료진들이나 관리인들이 이거 도망간 거 아니냐, 저도 그렇게 전해드렸거든요.
네. 있었죠. 있었죠. 네네.
네.
저도 여러 차례 전해드렸죠. 여기서도 전해드렸는데, 자, 스페인의 응급대응군이 군입니다.
네.
군이 투입됐습니다. 근데 한 요양원에 갔더니 이 바닥에서 한 노인 10명 정도가 사망해 있고 침대 위에서 한 11명 정도가 사망해 있더라. 의료진이 없었다. 그래서 이제 스페인 국방장관이 격노했다라는 보도였거든요.
그랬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에요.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사실은 한 10여 명의 노인이 사망한 것은 사실이었고 의료진 일부가 이탈한 것도 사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방치돼서 사망했는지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기 때문에 요건 좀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네.
너무 극단적인 보도였다라고 하는 지점인데 또 영국의 BBC는요, 이 노인 시신은 사실이라고 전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은 일단은 어떤 저 시점에 어떤 보도가 겹쳤냐 하면 의료진의 상당수가 감염이 돼서 의료진 중에 일부가 나는 더 이상 코로나19 환자를 돌보지 않겠다.
네.
나와 내 가족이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를 한 이제 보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의료진이 달아났다라는 보도까지로 조금 이제 더 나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정확한 사실이 확인되지 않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고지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도 더 충실하게 확인하고 보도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스페인 상황을 알 수 있는 사진 몇 장만 볼까요? 네. 마드리드가 제일 심각한데, 스페인 수도가.
네.
저 상황이
이게
네.
이제 임시 영안실로 지정된 쇼핑몰 아이스링크로 이제 향하는 차량의
네. 맞아요.
쇼핑몰이 영안실이 된 거예요.
모습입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그 화장장 두 곳을 관리하는 곳에서 더 이상은 코로나19 환자를 받지 못하겠다라고 보이콧한 상태이고요. 지금 임시병원을 만들기 위해서 한 그 전시장에서 의료진들이 병동을 설치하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 상황이고요.
전시장이죠.
네.
지금 병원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런 컨벤션 센터를 이용해서 병동을 설치할 수 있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쿠, 네. 영화 컨테이전하고 똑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